버스 타고. 버스도 타고 싶어하고 마라탕집도 가고 싶어하니까.
아.
망가탕으로도 한번 데리고 가고.
아. 어쭈? 줄까 말까, 줄까 말까야? 건이? 음, 건이 귤 줄 거야? 누구 줄 거야? 음, 안 줘? 닫어?
귤 장사 접어요?
어머, 장사 안 하고 접으세요?
다시 장사하세요?
응.
하나에 얼마예요? 주세요. 서비스. 감사합니다. 엄마 나 서비스 받았어.
오. 음. 엄마도 주는 거야? 응. 엄마 안 줘? 고맙습니다. 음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또 주는 거야? 응, 고맙습니다. 엄마 맛있게 먹을게. 앙. 앙. 고마워. 어우, 장사 끝났어? <laughs> 어휴, 장사 잘하시는데요. 음. 음. 아, 좋아. 아이고, 좋아, 좋아, 좋아. 어디 가게? 어디 가게? 아이고, 좋아. 아유, 고맙습니다. 어. 아이고, 좋아. 음, 음, 음. 어디가? 어디 가기?
아저씨, 귤 소개 좀 해줘봐.